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2025년 을사년의 가을 바람이 스며드는 바로 이 순간에 2026년 병우년의 운세를 앞서 엿보는 자리를 열어보겠습니다. 네. 특히 1950년 경인년에 태어난 분들, 76세 호랑이띠 분들을 대상으로 한 영상입니다. 평생 가족과 직장, 사회를 위해 자신을 바치며 살아오신 그 분들의 삶의 길목에 이제는 좀더 편안한 안정과 온화한 축복이 스며들기를 기원하며 사주명리학의 시각에서 해설해드리겠습니다. 경인생 분들은 출생시부터 금의 예리함과 나무의 성장력을 지니고 계시죠. 그 속에서 피어나는 고됨과 기쁨, 저 역시 깊이 느껴 말씀드려요. 젊은 날 가족을 돌보고 직장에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수고하신 그긴 세월을 떠올릴 때마다 정말 놀라우시네요라는 감탄이 절로 나와요. 그런 헌신이 이제 열매를 맺을 때가 도래했다는 사실이 제 가슴을 설레게 하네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그만 위안과 기대를 심어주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그 덕에 더 풍성한 운세 해설로 다시 찾아올 수 있답니다. 먼저 여러분의 사주 기반을 자세히 탐구해 보아요. 1950년 경인년은 천간의 경금, 양의 견고한 금속 에너지가 자리하고 지지의 임목. 양의 활기찬 나무 에너지가 스며든 해요. 사주학에서 경금은 칼날처럼 예리한 금을 나타내죠. 강하지만 한번 다듬어지면 모든 걸 해치는 결의력을 부여합니다. 그러나 이 경금이 임목을 제압하는 패턴이에요. 금이 나무를 베니 관성, 즉 권위와 지도의 의미가 되니 여러분은 처음부터 용감하고 포부 있는 지도형으로 태어났어요. 젊을 적 가족 부양과 직장 생활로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을 텐데요. 그럴 때마다 왜 나만 이렇게 고달플까? 하며 새벽을 맞이하신 밤이 허다하셨겠어요. 아침에 눈을 뜨더라도 전날의 피곤함이 가시지 않아 커피 한 모금으로 버티시던 그 시절. 얼마나 힘드셨을지 상상이 가네요. 하지만 그런 수고가 오늘날 이렇게 안착된 삶을 가져다 준 거예요. 저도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르죠. 경인생분들은 본디 관복이 두터워, 하늘에서 내려오는 명예보다는 자신의 결의로 쌓은 성과가 진정한 행운이 되는 스타일입니다. 네. 76세가 되신 요즘, 그 뿌리가 더욱 깊숙이 박히며 열매를 거두기 직전이에요. 평생 쌓아온 경험과 통찰이 이제 주위 사람들을 비추는 횃불이 될 테니, 그동안의 인내가 결실을 맺는 장면을 그려보니 기쁨이 솟아요. 자, 이제 2026년 병호년으로, 시선을 돌려보죠. 이해는 천간의 병화, 양의 태양처럼 밝은 불 에너지가 활활 타오르고 지지의, 오화, 양의 뜨거운 여름 불 에너지가 더해져 불의 정점기에요. 사주학적으로 불은 인성, 어머니나 지식의 의미로 작용하니 여러분의 경금을 제압하는 기운입니다. 금을 불꽃이 녹이듯 병화가 경금의 경직성을 유연하게 만들어 더 적응력 있고 혁신적으로 바꿔주죠. 아, 이제야 내 삶이 포근해지네 하실 만한 해요. 게다가 불이 금을 제어하는 관계로 경금 중심에게는 실현과 발전을 부추기는 때입니다. 학습, 서류, 신뢰자원이 강화되니 자격증 따기나 부동산 같은 안정기반 쌓기에 적합할 거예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지지인목과 오화의 이노충입니다 이는 봄의 나무, 오는 여름의 불로. 서로 제압하며 부딪히는 패턴이에요. 나무와 불이 만나면 제가 되듯 이 충은 큰 변동과 흔들림을 불러옵니다. 사주학 고전 자평진전에서도 이런 충은 주역 간의 충돌로 평온한 삶의 물결이 일듯 표현되죠. 경인생분들께는 특히 배우자나 가까운 가족 쪽에서 이 충이 다가올 수 있어요. 젊은 날처럼 가족 탓에 또 신경 쓰이네 아, 하실 텐데 그 감정이 제 가슴을 건드리네요. 왜 나만 이렇게 마음쓰여야 하나? 하며 홀로 고민하신 적도 많으셨을 텐데, 이제 그 통찰로 가족을 더 굳건히 엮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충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원래 사주에 물이나 금 기운이 더해지면, 이 물결이 세기를 열어줍니다. 2026년은 그런 변화의 불꽃이 될 테니, 경인년은 금이 나무를 제어하는 관성 패턴으로, 용감하고 포부 있는 기질이 두드러집니다 병호년은 불 에너지가 강해 금을 제압하지만 지지 이노충으로 불안정을 초래합니다 이는 봄과 여름의 대치로 정서적 육체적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나 원사주의 금물 기운이 있으면 조화를 이룹니다 게다가 병호년의 태양 힘은 경인생의 금과 나무를 자극해 오랜 수고의 결과가 드러나 재능과 명예가 돋보이는 때예요 젊은 날의 성과가 다시 주목받고 경험을 나누면 더 지속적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76세 경인생에게는 이해가 정돈과 새 출발의 시기로 보입니다. 불의 시대가 열리는 이해에 분들의 지혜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거예요. 재물운을 살펴보니 경인생 분들의 장점인 관성 에너지가 병운연에서 돋보입니다. 불이 금을 제어하는 관계로 경금이 실현을 받지만 이는 발전의 계기니 평생 모은 재산이 안정되거나 소소한 수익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동산이나 저축 관련 서류운이 좋아 자녀와의 상속 이야기나 퇴직 자금 검토가 유리할 거예요. 급한 돈보다는 안정과 장기 가치에 초점을 맞춘 접근이 적합해요. 하지만, 이노충 탓에 상반기 자금 순환이 허공처럼 막히는 감이 들수 있습니다. 2024년, 2025년 편재 기운의 여파로 사업이나 투자에서 애먹으셨을 텐데, 또왜 돈이 이렇게 안 쌓이나? 하며 한숨 쉬신 적 많으시겠죠? 그럴 때마다 평생 용감하게 산게왜 이리 고되나? 하며 속으로 분풀이 하신 적도 있으실테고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되네요. 사주학적으로 병운연은 겁제 에너지가 끼어 타인 돈으로 큰일을 피하세요. 팁 하나 드리자면, 과실을 내려놓고 실력을 다지기 소액 저축부터 해보세요. 하반기쯤 병화의 인성 에너지가 재물을 안정시키니 참음이 관건입니다. 여러분처럼 평생 용감하신 분들에겐 이해가 작지만 확실한 행운의 해가 될 테요. 상반기에는 돈 빠짐에 조심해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가족과 예산을 나누는 게 현명합니다. 반대로 하반기에는 안정적 수입이 보이니 퇴직연금이나 부동산 서류를 세심히 봐주세요. 전체적으로 경인 관성 패턴 덕의 노력만큼 보상이 따르니, 작은 모종이 거목이 된다 믿고 꾸준히 가세요. 게다가 불에너지가 신뢰자원을 키우니, 부모나 선배 조언을 빌려 장기 재테크를 세우면 더 풍성한 결실을 볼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의 용감함이 이제 빛나는 때이니, 스스로를 지켜 세우세요. 건강은 경인생분들께 최우선 관심사죠. 병원년의불 에너지는 경금을 녹여주지만 이 노충으로 신경이나 소화 위장 쪽이 예민해질 수 있어요. 특히 봄 여러분은 더운 여름 에너지에 지침을 느끼실 텐데 요즘 왜 이리 기운 없지? 하며 홀로 아르신 적 많으시죠? 그 기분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살이 남아 오늘은 좀 쉬까 하며 주저하신 날들 얼마나 힘드셨을지 느껴져요. 사주학에서 이노춤은 배우자 궁에도 미치니 부부 중한 명의 건강, 특히 심장이나 혈압에 세심히 챙기세요. 불에너지 과잉으로 기분 변동이나 잠못이름이올수 있으니 금에너지를 채우는 게 핵심이에요. 76세라는 연령을 생각하면 매일 가벼운 걷기와 명상이 딱 맞아요. 병화의 인성에너지가 지혜를 더하니 요가나 책 읽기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 유익합니다. 원사주의 금 기운이 약하다면, 금속 관련 산책이나 영양 보충을 늘려 충을 누그러뜨리세요. 이해를 무사히 지나면, 더 빛나는 2027년이 기다려요. 여러분의 건강이 가족의 기쁨이니, 부디 자신을 아껴주세요. 불의 힘은 체력 소모를 부를 수 있으니, 쉬고 명상으로 내면을 가다듬으면, 그 지침이 새 에너지로 바뀔 거예요. 분들의 강인함이 여기서도 발휘될 테니, 자신을 신뢰하세요. 가족은 병훈년의 핵심 포인트예요. 인성병화가 자녀나 후배를 나타내니 오랜만에 소식이나 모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경인생 분들은 본래 가족 중심 기질이 강하죠. 젊었을 때 아이들 때문에 그만둔 게한두 가지가 아니야 하며 눈물을 삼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제 그 결실을 맛보실 차례예요. 그때 왜 그렇게 양보했나 하며 가끔 아쉬워하신 적도 있으실 텐데 이제 그 결정이. 가족의 튼튼한 기반이 된 거예요. 이노충으로 사소한 갈등이 올수 있지만, 불에너지가 감정을 풀어주니, 말로 풀기 수월합니다. 부부관계도 비슷해요. 오랜 동반자들에겐 이충이 새 로맨스처럼 다가올 거예요. 늦게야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네 하며, 미소 짓는 모습이 그려지네요. 사주학적으로, 오하는 정인으로, 어머니 같은 온기를 주니, 손주들과의 시간이 행운이 됩니다. 팀 매달 가족 식탁 모임을 가져보세요. 자녀 쪽에서는 병화인성으로 활기찬 교류가 보이니 통화나 방문으로 응원을 보내고 부부 쪽에서는 이노충 배우자 영향으로 주의가 필요해 함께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게 좋습니다. 손주 행운은 오화정인으로 온기가 커지니 작은 선물로 애정을 전하세요. 이해가 여러분의 유대를 더 단단히 해줄 테니 감사로 맞아들이세요 게다가 부모나 어른들의 지지가 중요하니, 가족 모임에서 그 말씀을 듣고 나누면 더큰 화목이 올 거예요. 분들의 지혜가 가족의 빛이 되는 해가 될 테니, 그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이미 퇴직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병호년은 사회적 존중운이 밝아요. 경인생 분들의 매력, 식신, 신금 영향이 병화로 더 돋보이니, 동창회나 지역 모임에서 지도 역할이 맡겨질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또 나서야 하나? 하실 수 있지만, 그게 바로 여러분의 장점이에요. 이노충으로 변동이 있지만, 불이 금을 제어하는 도전이 있으니, 새 취미나 봉사 추천해요. 사주학에서 이해는 서류운이 세니, 자서전 쓰기나 강연 기회가 올수 있어요. 평생 조용히 일하신 분들의 통찰이 세상에 전해지길 기원해요. 태양의 기운이 옛 업적을 되살리니, 후배들과 경험 나누는 자리가 늘어날 거예요. 그 안에서 아내 인생이 이토록 가치 있었네 하실 때가 올 테니 즐기시라고요. 사회적 영예가 분들의 수고를 인정하는 순간이 될 거예요. 경인생 분들, 2026년 병원년은 이노충의 물결처럼 거칠어 보이지만 불이 금을 제어하는 도전으로 안착할 수 있는 해입니다. 평생 수고에 대한 상쾌함이자 여유로운 쉼터예요. 이제야 내 삶이 제대로 느껴지네 하며 웃으실 수 있기를 바라요 공감되는 이야기 많이 나눴으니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더 세밀한 사주 해석은 개인 상담으로 도와드릴게요. 매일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족 모임을 자주 열어 소통을 키우세요. 재테크는 안정적으로 가며 불필요한 돈 쓰임을 줄이시고 이 운세는 사주 전체를 본 일반 해석으로 개인 사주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정확한 풀이를 원하시면 전문 상담을 권해요. 수고 많으셨어요. 훌륭히 살아오셨고, 그동안의 노력이 이제 갚을 때입니다. 앞으로 특별한 순간들이 많을 테니 좋은 기운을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